이거를 내가 어디라 그러지? 충북?
진천이요.
그렇지. 진천으로 탁송까지.
탁송까지?
그렇지. 기름값하고 해가지고 탁송까지 해가지고 내가 저기 보내드리기로 약속했어.
아,
예. 고장날 일이 없어. 그지? 어디 고장났다고 고장날 일이 없, 전화 올 일이 없어. 우리 고장났다고 전화 오면 시달려서 일을 못 하잖아. 그지? 이들 빨리빨리 딴 거 빨리 해야지.
그쵸.
그지?
네.
그러니까 나갈 때 신경 왕창 쓰고 그러고 그냥 딱 보내드리는 거야.
네.
네, 안녕하세요. 우재선 이사입니다. 7월 13일 화요일입니다. 디젤 트럭 엄청 바쁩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충북 진천에서 오셨어요. 진천에서 오셔가지고 개별 용달 남바를 다는 차인데 이제 18년식인데 17,000km예요. 오토에다가.
18년도에 17,000이요?
네, 거의 운행을 안 한 거죠. 예, 예. 주행거리는 뭐 디젤 트럭이 보증하는 거니까. 안 그러면 뭐 알죠? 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러면 다른 차를 팔아야죠.
No, God! No, God, please, no! No!
법적인 효력이 있는 거잖아.
네.
그지? 솔직히 오이사가 지금 이렇게 깔끔 떨어.
네.
그지? 근데 광택을 다시 냈어.
광택을
내 성이 안 차가지고 광택을 다시 냈어. 너무, 그지?
삐까번쩍 하더라.
비쳐, 나 비쳐. 그 다음에 이 루프 박스.
복스.
하니까 뭐 이쁘지?
예, 이쁘네.
색깔 맞춰서 딱 하니까. 이게 우이사야. 알았지?
네.
주행거리 보여줄까?
네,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 아, 나 17,000km로 착각했네. 14,943km.
14,000.
900, 15,000km야.
거의 뛰지도 않았네.
완전 무사고에 15,000km. 안에도 다시 다 했어. 실내 클리닝까지 싹 했어. 이건 원래 있던 거야. 내비도 원래 있던 거고, 소리 기가 막혀. 봐봐. 오, 기가 막히지? 확실히 주행거리 작은 게 좋긴 좋아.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최대한 한 거야. 이게 최대한 한 거야, 솔직히. 우리 있는 그대로 다 여과 없이 보여드리는 거야. 여기랑 먼지가, 흙먼지가 빽 그래. 근데 세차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좀 있어. 이거를 양해 좀 구해달라고 여기 다 닦아낸 거야, 이거. 우리 믿고서 다 한 거야, 이거. 그나마. 이렇게 한 거야. 이거 딱 이거 고무 있잖아, 고무 가이드.
네.
다 걷어내고. 적재함도 막 울룩불룩 막 그렇더라고. 적재함 새 거 같지? 아니야, 광택 낸 거야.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거를 내가 어디라 그러지? 충북?
진천이요.
그렇지. 진천으로 탁송까지.
탁송까지?
그렇지. 기름값하고 해가지고 탁송까지 해가지고 내가 저기 보내드리기로 약속했어.
아,
예.
고장날 일이 없어. 그지? 어디 고장났다고 고장날 일이 없, 전화 올 일이 없어. 우리 고장났다고 전화 오면 시달려서 일을 못 하잖아. 그지? 일을 빨리빨리 딴 거 빨리 해야지.
그쵸?
그지?
네.
그러니까 나갈 때 신경 왕창 쓰고, 그러고 그냥 딱 보내드리는 거야.
네.
자, 이상 저기 2018년식 봉고3 14,900km 탄 개인 용달 남바 장착해서 이제 곧 내려드릴 겁니다.